계속해서 십계명에 대해서 나가겠습니다. 십계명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사랑하는 주님의 양들을 베델동산을 통하여서 말씀의 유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운동에 있게 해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소망 가운데 믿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성삼위께서 도와주시되 말씀이 살아서 운동에 있게 해주시옵시고 자원에서 어떤 것보다도 예리해서 우리들의 혼과 영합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할 때 독생하신 예수님의 영광만이 나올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한 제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대언케 하신 하나님, 이 시간 나의 입술이 성령의 입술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전하는데 부족함 없는 귀한 시간 되어 우리 모두가 동일한 은혜를 입어 천국의 삶을 누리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십계명 서론에 대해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읽을 때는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서 읽어야 되는데 고린도 후서 3장 14절을 보게 되면은 그러나 저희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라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오히려 벗어지지 아니하고 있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라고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해서 십계명을 읽을 때는 수건을 벗고 읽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수건을 벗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면은 어떤 식의 말씀을 읽게 되느냐? 그냥 돌판에 새겨놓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타령하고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건을 벗고 보지 아니하게 되면은 액면 그대로의 말씀만을 보고 읽게 되는 것이고, 수건을 벗지 않고 읽게 되면은 구약시대에도 싸웠으니까 신약시대에 와서도 우리 모두가 싸워야 될 것이 아니냐 하면서 성경을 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자기가 잘났다, 자기가 더 최고다 하면서 머리들이 터지도록 싸우고 있는데 그들이 바로 자유주의 신학자들입니다. 수건을 벗지 못한 사람들이 성경을 잘못 본다라는 겁니다. 수건은 누구, 무엇, 어느 것 때문에 읽는 것이 아니라 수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속마음의 본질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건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5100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티스, 어떤, 또 오랜, 잠시, 본질을 보지 못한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읽게 되다 보면은 세리장 삭개오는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회개하는 것을 보니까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9절은 말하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같이 라는 그 단어에서 같이가 바로 티스, 수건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수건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팔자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2절을 보게 되면 그들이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또 마태복음 26장 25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주님을 팔 자가 누군가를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하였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수건을 벗고 보게 되면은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속에서 더러운 말과 참말과 거짓과 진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3장 11절에서 말하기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라고 말한 것처럼 수건으로 모든 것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속마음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육신의 장막으로 겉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속사람을 모르고 있는 것처럼 수건으로 모든 것이 덮여져 있으니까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수건이 벗겨지게 되면 그 속의 본질은 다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육신의 장막이 벗겨지게 되면은 주님 앞에 갈 때 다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속사람을 정갈하게 되는 것이고 속사람을 중요시해야 되는 것이고 속사람을 변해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 되는 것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1절과 5절에 보게 되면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라는 그 단어가 바로 티스라는 단어입니다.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라고 하시니라 라고 한 것처럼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안식은 어떤 사람이 주인이 되느냐? 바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안식일의 주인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혼, 예수님의 성품을 덧입는 것이 돼야 되는 것이고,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유업을 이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라고 한 것처럼 광야는 지금으로 말하자면 교회입니다. 광야는 교회에 나간 것이 무엇이냐? 마태복음 11장 7절을 보게 되면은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하는 것처럼 무엇을 티스라는 숙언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 단어에서 숙언은 3748이라는 곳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호스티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스티스라는 단어를 보게 되니까 누구, 어떤 것, 무엇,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라는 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자세히 보게 되면은 호스티스는 누구에게든지 관대하게 누구에든지 무엇이든지 다 들어준다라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광야로 갔었다는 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만을 보러 교회를 간 거냐, 또 흔들리는 갈대냐, 사람들이 이 마음 저 마음을 씻으러 그 갈대처럼 흔들리는 마음을 보러 간 거냐. 교회에. 우리는 교회에 가는 것이 사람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러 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는 겁니다. 사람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명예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목사의 그 집착에 애착에 그런 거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목사의 용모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목사의 잘생긴 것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토대를 기점으로 해서 들으려 교회로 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반석의 토대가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수건은 보자기가 되는 것이고 또한 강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을 보게 되면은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리라 하는 것처럼 강보에 싸인 것, 강보를 벗겨야지만이 그 속에서 아기 예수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보에 싸여라는 그 단어를 보게 되면은 스팔가노라고 해서 유래가 되었는데 빼다, 당기다, 경련을 일으키다, 찢다, 기저귀천으로 싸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저귀천으로 싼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아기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는 모든 것을 수건을 벗고 봐야 되는 겁니다. 강보에 싸인 모든 것을 벗기고 벗기고 보았을 때 그 속에서 독생하신 예수, 아기 예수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건을 벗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육체로 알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육체로 알게 되면 목수의 아들로 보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육체로 보게 되면은 그냥 기적만 행하는 사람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전에는 육체로 알았지만은 이제부터는 육체로 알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수건을 벗는 것입니다. 예수가 목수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그런 껍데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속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그 안에 계신 메시아성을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볼 때 성경 그대로를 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성경을 분석하지 마라, 따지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고 봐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구분하지 아니하고 분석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겠고, 어떻게 하나님의 선을 알고, 어떻게 하나님의 화평을 알고, 어떻게 바르게 교훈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분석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냥 예수 이름으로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이니 물질이니 헌신도 충성도 구제도 모든 것 따지지 말고 그냥 해라. 예수 이름으로 그냥 해라. 복음이란 지극히 단순한 것이다. 복음이 그렇게 단순한가? 복음이 그렇게 어려운가? 복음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단순하다면은 교회에서 뭐하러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에서 뭐하러 주님을 가르치고, 교회에서 뭐하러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겠습니까? 매일매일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나 외치면 되는 것을 성도들을 붙들고 가르치는 것은 그만큼 성경이 중요하고 성경의 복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좋은 환경이 오게 되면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외치고, 또 나쁜 환경이 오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전부 다 마음이 웅크러들고 찌부러들고, 그래서 자기 성경 속에서 자기 기준에 맞춰서 성경을 보게 되니까 여러 가지가 헷갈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를 잘 알아야지 성경에 있는 액면 그대로를 봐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자기 기준에 맞춰서 어떤 것은 액면 그대로 성경을 보고 어떤 것은 해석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절대 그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다 영의 말씀입니다. 실질적인 사건이 일어났지만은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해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 안에서 십계명을 놓고 법궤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인 것처럼 이제는 우리 마음판에 십계명을 가슴에 담아두고 십계명을 마음판에 새겨서 십계명이 움직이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는 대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감화감동 역사님 충만하신 대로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다 십계명을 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말씀이 이정표가 되는 것이고, 말씀이 길이 되는 것이고, 말씀이 진리가 되는 것이고, 말씀이 속된 말로 내비게이션이 되어서 우리들을 천국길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약의 십계명의 율법을 정한 것입니다. 율법이 613가지로 되어 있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것은 하라, 어떤 것은 하지 말라. 율법을 축소시켜 놓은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확대시키면은 율법이 되는 것이고, 율법을 더 확대시키면은 복음이 되는 것이고, 성경을 확대시키면 천국이 되는 것이고, 성경을 축소시키면 세상이 되고, 이렇게 나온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율법에는 의문에 속한 계명이 있느냐? 의문에 속한 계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율법은 예수님께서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율법 안에는 의문의 계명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5절과 16절에는 말하기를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의 육체로 폐하셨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7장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그 관계성을 분명히 알고 역사성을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7장 17절과 19절을 보게 되면은 증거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계명이 연약하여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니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라고 말한 것처럼 주님은 마음의 율법을 폐하시고 이제 마음에서 사랑으로 모든 것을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율법을 주님이 폐하신 것은 주님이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말한 것처럼 모든 것을 완성해 오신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율법은 오른손이 잘못했으면 오른손을 잘라라. 왼손이 잘못했으면 왼손을 잘라라. 오른발이 범죄했으면 오른발을 잘라라. 왼발이 범죄했으면 왼발을 잘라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더 가까이 나아가서 부지중에 내가 오른팔로 잘못해서 상대방의 눈 밑에를 살짝 다치게 하였다. 똑같이 다치게 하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다친 것이 좀 더 크게 되면은 상대방도 그 큰 만큼 또 다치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용서해라, 사랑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은 주님 안에서 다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루어지느냐? 사랑의 십자가로 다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면서 모든 율법을 다 이루어 놓으시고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베델동산의 모든 성도님들도 율법 안에서 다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능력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능력이 되고 주님 안에서 권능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모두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아니하며 들어가도 복이고 나가도 복이 있는 귀한 주님의 동산 베델동산의 백성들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율법의 완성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율법의 완성은 주님 안에서 사랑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쁨과 평강이 믿음 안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성삼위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